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바로 무한의 계단 1000점 가기 2편입니다. 왜냐하면 저번엔 제가 못 갔었잖아요, 1000점을. 오늘은 한번 1000점 가보겠습니다. 오늘 진짜 1000점 가야 돼. 2편, 지금 2편이니까 1000점 가야 됩니다. 2편이면 3편, 4편까지 밀 수가 없어서 그냥 오늘 1000점 딱, 오늘 이 영상 여기서 1000점 찍고 끝내겠습니다. 부활할게요, 이거. 자, 1000점 찍었고요. 우와, 저거 신기록 못 갔네요. 자, 드디어 1000점을 찍었습니다. 너무 좋고요. 여러분들, 제가 드디어 1000점을 해냈습니다. Yes. 자, 그럼 한번 이번에 그 1000점 아까 제가 1000 그 베스트 그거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뛰어넘어 보겠습니다. 이 오늘 1000점을 찍었으니까 이제 신기록을 세워보러 한번 신기록 세워보러 가보죠. 일단 그 베스트 스코어 그것만 뚫면 되거든요. 그걸 뚫면 이제 전 신기록입니다. 한번 그 신기록 뒤로 계속 가볼게요.
자, 현재 1023에서 죽었죠. 이건 광고 보급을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신기록이고요. 1366에서 죽었네요. 2000년까지 가보려 했는데 이렇게 신기록 깨기 미션을 이대로 끝나긴 좀 아쉬우니까 몇 판 더 해볼게요. 현재 벌써 63개 없어서 못하겠네요. 이번엔 복서론 처음 갔으니까 딴 애로 한번 가볼게요. 아니다, 그냥 얘로 할게요. 한번 모드 말고요. 이거 일단 뽑을게요. 호박 받았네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렇게 끝내볼까요? 여러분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신기록 했으니까 다음번엔 여러분들 추천해준 대로 해보겠습니다. 왜냐면 이제 신기록 다음 편에서는 한번 신기록 세워볼까 고민 중인데 그건 다음 편에 해보도록 하죠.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그럼 다음에 봅시다, 여러분들. 그럼 안녕.